그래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뭐냐면 목표를 그 평범한 삶으로 크게 궁핍하지 않은 부분에서는 사건, 그런 사고가 어떤 이야기거리가 별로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삶이 죽음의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살아난 사람들은 그 삶의 가치가 아주 귀한 거예요. 코로나는 다시는 겪지 말아야 될 질병 중에 질병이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는 아주 나쁜 그 소위 병이지만, 전염병이지만 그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교훈도 분명히 있다. 아, 무슨 놈의 코로나가 지긋지긋하지 질병 무슨 교훈을 줬냐? 아니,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괴롭다는 건 이해하겠지만 나는 것은 좋은 거죠. 어떻게 나는 것도 그렇게 괴로움이라고 하는 걸로 치부할 수 있냐? 좀 의문스럽지 않아요? 나는 건 좋으니까 생일잔치 하잖아요. 어? 근데 그 나는 그 순간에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다 제도하여 삼계에서 나오게 했느니라. 욕계, 색계, 무색계에서 나오게 했느니라. 내가 비록 앞서 너희에게 멸도를 하였다고 설했으나 다만 생사를 다했을 뿐이요 실은 멸도가 아니니라. 그러니까 나고 죽음을 끊었을 뿐이지 니르바나 완벽한 열반은 아니었다, 이런 얘기죠. 이제 너희가 할 바는 오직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일이니라. 부처님의 지혜의 궁극적, 부처님의 지혜는 뭐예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등 정각. 우리가 가야 될 부분은 지금 현재에 놓여있는 그냥 아르마리의 좋고 나쁨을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 목표는 딱 한 가지여야 되는 거예요. 뭐 무상정등 정각, 일불승, 대력배국어, 응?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거 같은 말입니다. 이 모임에 있는 보살들이 일심으로 제불의 진실한 법을 들으면 제불은 여러 가지 방편을 쓰시나 교화 제도되는 중생은 다 보살이니라. 뭐예요? 성문연각 보살을 삼승의 완성의 보살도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부처님 가르침대로 마음이라고 하는 걸 청정하게 비우고, 근데 거기에서만 머물지 말고 행동으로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 부분이 행위가 있을 때 비로소 중생을 제도하는 일불승에 도달할 수 있고 대력배국어에 승차할 수 있다. 뭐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지혜가 작아 깊이 애욕에 탐착하면 이들을 위해서는 고제를 설하느니라. 여기서 고제, 아까 사제 팔정도를 얘기할 때 고제, 생로병사를 말씀을 하신다는 얘기죠. 지혜가 작아가지고 애욕에 탐착을 해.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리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어도 자다가 아니라면 가잖아요. 그건 여러 번 설명을 했지만 지킬 게 많지 않은 사람은 죽음이 오히려 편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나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괴로워요. 내가 옛날에 춘천에 있을 때 춘천에 아주 삶이 젊어서부터 편안했던 보살님이 한 분 계세요. 풍류도 좋아하시고 가정도 아주 부유해요. 그러니까 춘천에서 자동차 학원을 제일 먼저 했던 집이에요. 얼마나 앞서가는 집이에요. 자동차 학원. 옛날에는 떼돈 벌었어요. 운전면허 시험장이 그 집에 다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집이 뭐 얼마나 윤택하게 살았겠어요. 근데 이 보살은요, 맨날 만나면 울어요. 그러니까 왜 우냐고 그랬더니 가는 세월이 아까워서 운다는 거야. 이 좋은 세월을 내가 어떻게 두고 갈고 싶어 걱정이래. 참 걱정도 팔자야. 어떤 사람은 지금 떼거리가 없어서 현실적 삶을 고민하느냐고 죽을 지경인데 그런 게 신경이 안 쓰여. 지금 내가 너무 좋은 환경에 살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 좋은 세월을 내가 길게 가지 못하고 청춘이 늙어가는 게 아깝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 목소리가 변해가는 게 소위 괴롭고 내가 옛날에는 아주 늘씬하게 이뻤었는데 요즘은 그게 안 돼서 괴롭고 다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생각하는 게 걱정은 사서도 하는 게 팔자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의 기준에서 봤을 때 있는 사람은 괴로움이 덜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은 그 나름대로의 괴로움을 또 갖게 돼 있어. 그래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뭐냐면 목표를 적게 잡는 사람입니다. 목표를 적게 잡는 사람이 중요해요. 적은 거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진짜 행복한 거예요. 근데 가끔 여러분 그 인간극장 같은 데 보면 그 평범한 삶으로 크게 궁핍하지 않은 부분에서는 사건, 그런 사고가 어떤 이야기거리가 별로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삶이 죽음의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살아난 사람들은 그 삶의 가치가 아주 귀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부모가 아파서 그 부모의 뒷바라지를 지극하게 하고 났더니 누구든 그 생명을 구할 수 없다고 했는데 그 생명을 구했어. 그 순간순간이 소중한 거예요. 그냥 일상이었을 땐 그게 그렇게 소중해 보이지 않았는데 그러한 아픔의 고개를 한번 넘고 나니까 그 부분이 그만큼 소중해 보이더라. 똑같은 건데도 불구하고 평상시 삶이 소중하다는 사실을 모르고 가다 보면 그것이 지루해질 수 있는데 그걸 깨닫고 나면 그것이 그만큼 소중한 거예요. 뭐 내가 가끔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코로나는 다시는 겪지 말아야 될 질병 중에 질병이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는 아주 나쁜 그 소위 병이지만, 전염병이지만 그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교훈도 분명히 있다. 아, 무슨 놈의 코로나가 지긋지긋하지 질병 무슨 교훈을 줬냐. 우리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일깨워주는 역할을 한 건 사실이다. 친구를 만나고 이웃을 만나고 가족이 된장찌개를 그냥 숟가락을 같이 담궈가면서 먹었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이 우리 삶이었는데, 지금은 가족 간에도 떨어져서 밥을 먹어야 되고 그릇을 따로 써야 되고 말을 함부로 못하고 숨도 함부로 못 쉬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 일상이 얼마나 행복했는지를 일깨워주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는 그런 우리 삶이라는 자체가 완벽하지 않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고제, 일체 중생이 고통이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을 했느니라. 중생은 환희하여 미중이를 얻었나니 부처님이 설하신 고제는 진실이고 틀림이 없어. 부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틀린 게 있나요? 어? 생로병사가 괴로움이다. 그럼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생로병사가 괴로움이라는데 좀 처음에는 좀 의아하잖아요. 아니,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괴롭다는 건 이해하겠지만 나는 것은 좋은 거죠. 어떻게 나는 것도 그렇게 괴로움이라고 하는 걸로 치부할 수 있냐? 좀 의문스럽지 않아요? 나는 건 좋으니까 생일잔치 하잖아요. 어? 근데 그 나는 그 순간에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났기 때문에 괴로움을 갖고 오잖아요. 났기 때문에 뭐를 갖고 왔어요? 죽음을 갖고 왔잖아요. 나지 않았으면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났다라고 하는 부분으로부터 파생되어지는 괴로움이 너무 많아. 근데 오늘날 우리는 그 부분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근데 부처님께서는 그 부분이 이게 괴로움이라고 하는 걸 설명을 듣고 나니까 아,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저 킬리만자로의 그 짐승들이 보면은 그 소위 말하는 초식동물들이 어머니 배 바깥에 떨어지면서부터 뛰어요, 안 뛰어요? 뛰어, 안 뛰어? 왜 뛰어요? 죽을까 봐. 그러니까 참 세상이 웃기는 게 뭐냐면 지 엄마 지 아버지가 힘이 센 놈은 뛰어요, 안 뛰어요? 사자가 나자마자 뛰어요? 안 뛰어. 백이 있으니까. 뛰는 놈은 어떤 놈이 뛰냐면은 약한 부모를 가진 그 새끼들은 뛸 수밖에 없는 분이. 그게 괴로움이잖아요. 모두가 다 괴로움이야. 근데 사자 새끼라고 안 죽냐고요. 어? 사자 엄마는 안 맞는 말이나? 사자 애미가 사자미가 사냥을 못하면 젖이 안 나와서 죽잖아요. 그러니까 낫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미 욕구가 생기잖아요. 배고픔이라고 하는 부분, 질병이라고 하는 부분, 어떤 그 생명이라고 하는 부분이 평전등과 위기에 살 수밖에 없는 부분이 환경에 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이라. 괴로움이란 말이죠. 그래서 부처님 말씀의 고제의 가르침은 진실이지 그게 거짓이 아니다.